와, 저희 센터네요.
네, 저희 1층 센터 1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주민기술학교 코디네이터 박나영입니다. 주민기술학교는 생활에 필요한 적정 기술을 배우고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지역의 수요를 기반으로 일자리와 수익을 창출하는 지역 선순환 사회적 경제를 육성하려고 합니다.
자신만의 색 모래로 우리가 다육이 식물을 심는 건데요. 공기 정화도 되고 침실에 놓으면 산소 공급이 돼서 좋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플랜테리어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왕이면 집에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런 걸 키우는 것보다는 좀 더 자세하게 알고 하나라도 제대로 키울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플랜테리어 이렇게 만드는 거군요.
네, 기본적으로는 수경 재배를 중심으로 하는 거고요. 실내 식물을 많이 키우는, 그리고 꽃병을 좀 예쁘게 꾸미는.
저처럼 손재주 없는 사람도 누구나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어렵지는 않습니다.
<laughs>
수업에 오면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엄청 재밌어요.
집수리 과정은 이사나 인테리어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도배와 도장을 배우고, 그리고 조경원예 과정은 지역에 버려지고 후미진 곳, 쓰레기로 방치된 곳을 작은 나무와 꽃을 심고 가꾸어서 밝은 골목길을 만들려고 합니다. 두 과정 모두 배운 것을 현장에서 실습하면서 자신의 적성에 맞는지 지역의 수요도 조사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역 관리 기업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주민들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걸 통해서 일자리도 만드는 이런 사업이 목표입니다.
네, 정말 꼭 주민들에게 필요한 사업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